난 지호.
엄마는 음악하면 되고 우리
놀러오세요. 지호의 숲. 와! 오늘은 송곳니한테 밥을 줄 거예요. 바로 이 블레이즈 가루. 자, 지금부터 송곳니 밥 먹방. 먹방?
어디 뭐 아파트를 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 빌라를 보겠다는 것도 아니고.
자, 이거 이렇게 던지면 나오면서 얘가 먹어요. 사라! 이게 사라졌죠?
그래서 이게 우리의 기회야 이제.
뭐야, 너도 구경하러 왔니? 그러면 너 죽어. 블레이즈 가루. 이렇게, 아이고, 잠시만요.
그러니까
이걸 놓으면 먹어요. 그리고 주변에 있는 얘들은 왜 죽지?
그래서 거기 한 20년 살았다.
어? 근데 이상한 점.
10년?
옆에
13년에 두 배면 많이 안 되긴 하는데 빌라 치고는 그래도
소환사의 송곳니가 죽었다고 돼 있는데요.
마동 집이 푸른 치고는
해골들 먹어라. <coughs> 해골들 먹고, 알레이 세상도 먹고, 아예 다 먹어요.
아니에요. 집이 그냥 답답하고.
주변에 그 이상한 게 너무 많아.
저기 끝에서 그냥 바로
뇸.
이게 주방이라고?
계속 계속 하겠습니다.
근데 안방이 이 방만 한 거야. 조금 바꾸면 낫겠지.
이렇게 만든 거 다 먹고, 그리고 또 이렇게
대충 지은 거 아니야? 지네 돈 벌라고?
한 세대를 넓혀야 되는데 그 한 세대를 더
64개 있는 것도 다 먹어요.
왜 그렇게
빼버리니까.
아예 다 먹어.
그래서 요즘에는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어 그런다고는 하는데
불사의 토템? 야, 저거 뭐냐.
신혼부부도 신혼은 살만해.
송곳니는 모든 것을 아예 다 먹어요. 송곳니 키우기. 이거 완전 송곳니 키우기예요. 응?
그 뭐야 화장실 하나.
그러고 보니까 친구가 안 왔네.
우리랑 1억 차이.
잠시만요. 친구 데려올게요. 야, 이제 들어왔냐? 아니, 나 용지호 TV 잘 보고 있었는데 왜 여기다가 스폰했어? 아, 미안. 근데 여기 밟아봐. 야, 나 크리에이티브 모드야. 오케이. 그러면 너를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풀게. 내가 풀어버렸네. 그래, 너가 해봐. 어. 야, 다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하냐?
일반 주택 가격처럼 막
나쁜 놈이네. 왜 내가 왜 나쁜 놈이야?
어? 너 빨리. 빨리. 아, 와! 뭐야? 야, 업그레이드 했어? 아니, 이거 해봐. 도망쳐! <coughs> 못 도망쳤는데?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? 나는 왜 안 돼? 야, 너는 안 되지. 내가 <laughs> 설치한 거니까. 아, 이거 뭐야. 어. 아니, 왜 자꾸 죽어? 아니, 뛰어다. 이거 계속 이렇게 된다니까, 봐봐. 이렇게, 이렇게. 너가 그냥 거기로 간 거잖아. 어, 이거 부셔, 부셔. 에이. 왜 다시 설치해? 부신다면서. 어? 야, 이거 깨꾸다. 잘 만들었다, 너. 안 돼! 아, 이거 조심조심 피하고. 오늘따라 너 실력 늘었는데? 어? 그렇지? 그러니까, 잠시만. 잠시만, 왜? 어이! 야, 왜 때려? 같이, 어! 안 돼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줘. 오지 말아줘. 제발. 제발 오지 말아줘. 싫어. 안 돼. 저쪽으로 가. 가보라고. 또. 아니, 그만 좀 해. 으아, 야, 진짜. 재밌다. 안 돼. 야, 잠시만.
오늘 돌아다니면서 본 게 그때는 정말로 마음에 드는 거야.
아, 잠시만. 기다려봐.
딱 말해본 게 쓰다라고 정말로 마음에 드는 거야.
10년 후에는 아빠도 할 수 있어.
또 뭐 하려고? 너.
10년 후에는 더 발전됐어, 여기가.
이걸로. 비와, 나 무서워. 오케이. 잠시만. 야! 야! 나 못 움직여. 못 움직인다고, 너. 에이, 에이, 걸지 마. 오야, 저 스켈레톤 있는 거 뭐야? 아, 도망쳐. 아니, 왜 저쪽으로 가냐고? 너, 우여줬어, 영지호. 오보, 뭐냐? 야, 진짜. 너 이러고요? 친구가 괴롭힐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야, 너도 가봐. 나? 오케이. 아니, 왜 내가 죽어?
떡하게 아파트만 있네.
너가 죽었네.
그러면 아파트 되면
아니, 내가 왜 죽어? <laughs> 야, 그거 밟지 마라. 싫어. 밟아! 우와. 제발, 그거 밟지 말아줘. 오케이. 눈빵! 또!
그 학교 앞에?
<laughs>